삼월 이십삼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간밤 FOMC, 자넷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의 발언이 있었죠. 그러면서 시장은 상당히 상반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 매크로 증시의 맥을 짚어가면서 채권 시장에 대한 금리와 환율 시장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앞으로 전 세계 중앙은행, 특히 미국 중앙은행의 스탠스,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의 전반적인 시황, 매크로관을 한번 살펴보시죠. 여러분들도 감이 잡힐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연준 FOMC 의장 발언과 함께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하고 시장은 달렸습니다. 환호를 했죠? 훅 달려나갔어요. 아, 이제 연준의 금리 인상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런데 갑자기 자넷 옐런 재무장관의 발언이 있은 후로 훅 밀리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크게 밀리면서 끝이 났습니다. 자, 그 발언에 대한 부분은 조금 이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먼저 FOMC 연준 의장, 미국 FOMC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 금리 인상을 확정했고요. 추가 금리 인상은 가능하나 연내 금리 인하는 고려하고 있지 않다. 금리 인상은 사실 저는 끝난 걸로 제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지역은행 불안 사태는 신용 긴축으로 이어져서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진단. 성명서에서 이전과 달리 지속적인 금리 인상이 적절하다는 문구가 삭제되었는데 이는 향후 금리 인상의 강도가 약해질 수 있음을 시사한다. 즉, 제 개인적으로 금리 인상이 끝났다. 그러면서 시장은 먼저 환호하면서 달려나갔던 부분이다. 자, 그래서 미국의 은행 시스템의 안정을 위해서는 어떠한 조치도 취할 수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은행권 불안 해소와 인플레이션 압력 완화를 모두 달성하라는 의도로 시장은 해석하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자넷 옐런 연준 의장이 나와서, 아니, 재무장관이 나와서 전 연준 의장이죠. 모든 은행 예금을 보정할 생각은 없다. 자, 빌 애크먼이 소형은행 뱅크런 가능성이 발생할 수가 있다. 자, 보면은요. 옐런, 옐런 장관은 상원 세출위원회에 출석해 이같이 밝혔다. 옐런은 작은 은행이나 지역은행의 파산은 더 큰 은행의 파산만큼이나 뱅크런을 촉발할 수 있다면서도 모든 무보험 은행 예금에 대한 보증을 고려하고 있지 않다. 자, 이 말을 했고, 중요한 건 이전에 지난 이십일 일 엊그제죠. 미국의 은행 시스템이 건전하고 소규모 기관의 새로운 실패로 금융기관 안정의 위험이 초래할 경우 추가적인 구조조치가 반드시 취해질 것. 이런 말을 했는데 스탠스를 바로 바꿔버렸죠. 제 개인적으로 시장을 컨트롤하고 있다. 그러면서 시장의 흔들기, 즉 이천이십삼 년 기술적 반등에 대한 부분은 전혀 바뀐 게 없습니다. 이에 대해 행동, 행동주의 투자자 빌 에크먼은 옐런 장관의 발언으로 중소은행의 예금 유출이 즉시 가속될 것이다. 출혈을 멈추기 위해서는 일시적으로 시스템 전체에 예금 보증이 필요하다. 불확실성이 오래 지속될수록 영세은행들의 피해는 영구적이고 고객을 다시 데려오는 것이 더욱 어려워질 것이다. 자, 당연하죠. 시스템 리스크로 확장이 되게 되면 전반적으로 유리창에 균열이 가게 되면서 유리창 판때기가 다 깨질 수도 있겠죠. 저는 이 부분 이천이십삼 년 너무 급하게 달려나가다 중요한 건 흔들기, 즉 시장을 컨트롤하는 부분으로 보인다. 이제 기술적인 분석이 들어가는데 자, 보면 일 점 육공 하락했죠. 강한 반등, 그리고 하락, 물량 소화하고 다시 상승권에 있습니다. 고작 요만큼 밀렸어요. 상승하다가 저는 요거 소화하고 다시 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 주봉으로 보시죠. 엄청난 대형 폭락, 쌍바닥을 찍고 기술적 상승, 물량 소화하고 상승하다 윗꼬리 말고 조금 밀렸습니다. 자, 요거 소화하고 다음 이 번 라인, 삼 번 라인, 사 번 라인. 적어도 이 번 돌파해서 삼 번 근방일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본격적인 시장에 대한 반등세가 지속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금리 인상 중단 소식과 함께, 자, 지금은 나오지가 않죠. 시장을 컨트롤하려고. 그러나 어느 순간 곧 나오게 되면서 이제 물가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원자재 가격의 현재 흐름을 보게 된다면. 그리고 중국이 그동안 갇혀있던 게 열리게 되면서 리바이벌, 즉 다시 한번 재부팅이 시작되고 있죠. 경기에 대한 부분이 다시 돌아갈 수가 있겠고요. 공급에 대한 부분이 풀려나가고요. 최근 중국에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접독, 접촉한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동에 이어서 전세계 경찰국가로 나서고 있는 듯한 흐름이 감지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 와중에 물가 또한 이제 명분이 없습니다. 물가 또한 앞으로 떨어진다면 어떠한 방향타를 보이게 될지. 자, 그러면서 먼저 달러 인덱스, 달러의 가격이 백일 점 구칠. 조금 있으면 백이 깨질 것 같아요. 연준이 금리 인상을 단행했는데 달러는 꺾여 나갔다. 그러면서 백일 점 구칠, 일 개월 동안의 흐름이 백오 점 육삼을 찍고 쭉 내려와서 백일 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달러 약세에 대한 흐름이 지속된다. 원달러 환율 또한 천이백팔십 원, 천삼백 원이 깨지고 지금 일 개월 동안 천삼백이십삼 원에서 천이백팔십 원대까지 쭉 내려오면서 원화 강세. 자, 그 부분이 보여주고 있고요. 일 년 동안의 흐름을 보게 되면 천이백십일 원에서 천사백사십이 원, 엄청난 원화의 약세였다가 다시 한번 엄청난 원화의 강세가 이어졌었고 꺾였다가 다시 원화 강세가 나왔던 부분이 있다. 근본적으로 대한민국 경제 펀더멘탈은 좋지 못합니다. 다만 매크로 이슈를 봤었을 때 달러에 대한 약세 폭, 달러 강세에 대한 부분도 앞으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미 국채금리 또한 삼 점 사사로 떨어졌습니다. 자, 하루 만에 훅 꺾였죠? 삼 점 육사에서 삼 점 사삼으로 꺾였다. 채권 시장의 참여자들도 이제 연준의 금리 인상이 끝나는 거 아닌가 이런 판단을 하고 있는 듯한 흐름이 감지가 되죠. 일 개월물을 보더라도 훅 꺾였어요. 삼 개월물을 보더라도 훅 꺾였고요. 일 년치를 보게 되면 조금 꺾였습니다. 아직 내려가야 할 그런 부분이 볼륨이 많이 남아있죠. 그러면서 대한민국 증시는 코스피가 영 점 삼일 상승, 강보합, 코스닥은 영 점 일오 약보합. 자, 크게 대한민국 증시는 영향을 받지 않았다. 해외 증시 또한 먼저 니케이 영 점 일칠 약보합, 보합권이죠. 상해는 영 점 육사, 항생은 일 점 팔이 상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시장은 크게 동요하지 않는 듯한, 자, 코인 시장은 조금 흔들거렸어요. 이와는 반대로. 어쨌든 중요한 건 시장은 그 부분을 소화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기술적 반등에 대한 그 흐름은 바뀐 게 전혀 없다. 시장이 안정돼야지만 셀트리온 또한 삼 사 합병과 실적 성장의 기반 아래 주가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연준의 금리 인상 중단을 예측하는 거 뭐죠? 천연가스의 가격. 자, 먼저 일 개월물 삼 점 공일을 찍고 이 점 이이. 자, 일 년치를 보게 되면 한눈에 나와요. 삼 년치를 보게 되면 최저가 일 점 사팔, 가스 가격, 천연가스의 가격이 일 점 사팔에서 무려 구 점 육팔을 찍었다가 다시 이 달러로 꺾여 있습니다. 자, 이제 물가에 대한 부분도 거의 꺾여 나갈 수 있는 흐름이 감지가 된다. 대두에 대한 부분도 자, 크게 그냥 흐름으로 보시죠. 팔백이십육에서 천칠백육십구에서 다시 한번 천사백사십팔로 좀 떨어져 있다. 아연의 가격도 한번 보시죠. 자, 크게 보면 삼 년치로 보시죠. 천칠백칠십삼에서 사천오백삼십, 엄청난 폭등이 나왔다가 이천팔백팔십팔까지 떨어져 있다. 자, 니켈의 가격도 삼 년치로 보시죠. 만 천에서 무려 사만 팔천까지 찍고 최근에 반토막 가까이 나 있습니다. 자, 이만 이천, 반토막 이상 나 있죠? 자, 가스 오일의 가격도 자, 일 년치, 삼 년치를 보게 되면 백구십에서 천삼백삼십이에서 칠백오십삼, 약 반토막 가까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물가가 꺾인다면 연준에 대한 금리 인상 이슈는 지나갔다고 보면 되겠죠. 그쵸? 이제 기관 투자자가 선 매집했던 걸로 보입니다. 이 물량에 대한 본격적인 기술적인 반등이 저는 예측을 하고 있다. 오늘 셀트리온은 일 점 공이 하락, 헬스케어는 이 점 이팔 하락, 제약은 삼 점 일이, 삼형제가 나란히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조금 지칠 수 있죠. 그러나 어느 순간 바닥에서 십오만 원대에서 박박 기었던 시간, 정확하게 언급을 드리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박박 기었던 시간이 상당 기간 쌓였죠.
어느 순간 돌아나가는 건 한순간입니다. 주주총회 이십팔 일을 기점으로 조금 다른 흐름이 감지가 되지 않을까. 이미 이차전지 섹터, 이차전지 섹터는 급등이 너무나 자금줄이 많이 들어가서 더 이상 자금을 쏘기에 제가 기준으로 해서 지금 급등 나오는 종목 그 부분은 상당히 너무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섹터에 있는 자금줄이 제약바이오 섹터로 얘네가 지금 자금, 특히 셀트리온 기준으로 너무나 역사상 가장 저평가 수준에 있거든요. 여기에 대한 부분으로 자금줄이 전환되는 시점, 그 시점을 우리는 기다려야 한다. 자, 그렇고요. 자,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을 보겠습니다. 먼저 자사주 오만 주 신청해서 이만 주 체결되었고요. 체결 가격은 십오만 사천삼백 원. 헬스케어의 자사주는 오만 주 체결해서 오만 주 다 체결되었습니다. 체결 가격은 육만 사천육백 원 근방에서 체결이 되었어요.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일 점 이오, 거래량은 삼십구만 사천삼천 주, 오늘 일 점 공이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헬스케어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칠 점 일이, 거래량은 칠십삼만 사천 주, 오늘 이 점 이팔 하락 마감. 제약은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 육 점 오공, 거래량은 사십팔만 구천 주, 오늘 삼 점 일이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대차잔고가 어제 기준으로 십삼만 육천 주가 늘어서 다시 구백십일만 주. 자, 흐름으로 보게 되면 큰 변동 없습니다. 약 구백만 주대에서 움직이고 있다. 더불어 공매도 누적 잔고도 이백십구만 주, 이백십팔만 구천 주 부근이거든요. 저점 대비해서 백구십만 주대에서 대략 한 이십만 주 가까이 늘어 있습니다. 자, 이십만 주는 순식간에 깨질 수가 있겠죠. 백만 주대로 다시 들어가고 흐름이 다시 한번 꺾이는, 중요한 건 공매도 누적 잔고도 대차 잔고도 바닥권에 지금 와 있습니다. 특히 공매도 누적 잔고는 육분의 일, 대차잔고 또한 삼분의 일 토막 이상 나 있습니다. 큰 그림에서 출구 전략을 펼치는 연장선에 있다. 결국 주가 폭등이 언제 나오느냐? 물론 그들이 결정하겠죠. 어떠한 모멘텀을 보면서 실적 찍히기 전이 될 겁니다. 성장을 증명해내면 반드시 주가 폭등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 시작은 삼, 사합병 기준점으로. 그리고 다시 한번 시작은 삼, 사합병으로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먼저 바닥에서 한 달 기준 월봉으로 양봉이 나왔다. 나머지는 모멘텀을 지켜봐야 되겠죠. 오늘 셀트리온의 수급입니다. 기간 약 팔천구백 주, 매수 외국인은 만 칠천 주 매도, 개인은 팔백삼십구 주 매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외국인이 백만 주 아래로 내려왔죠. 구십팔만 팔천 주 매도이다. 기관은 팔십삼만 주 매수.
외국 개인은 이십일만 주 매도. 자, 외국인만 이제 플러스로 전환되면 되겠죠. 영에 수렴해서 연기금 다시 한번 만 육천 주 매수해서 자, 최근 한 달 거래일 중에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거래일 빼고 온통 매수였다. 연기금이 십칠만 주 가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금융투자는 천사백 주 오늘 매도했지만 한 달 기준 십만 주 매수. 보험과 투신은 각각 오백칠십구 주, 투신 오십사 주. 이 정도면 거의 크게 매도가 없었다고 봐도 되겠죠. 한 달 기준 보험이 십일만 오천 주, 투신이 삼십만 주, 사모펀드가 십일만 삼천 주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 창구만 안정을 취하면 되겠죠. 개인, 외국인, 기관 창구에서 이제 개인이 매도를 확대해 나가고 외국인과 기관이 플러스 폭이 확대가 나가면 분명히 흐름적으로 다른 흐름을 보일 거라 생각을 해요. 자, 헬스케어 오늘 쌍끌이 매도가 나왔어요. 기관은 삼천육백이십이 주, 매도 물량이 크지 않습니다. 외국인은 약 오만 주, 개인은, 개인은 약 삼만 주 매수입니다. 먼저 기관 삼천육백육십이 주, 삼천육백이십이 주 매도했는데 연기금은 이만 삼천 주, 금융투자는 만 천 주 매수했어요. 자, 연기금 또한, 자, 헬스케어 또한 마찬가지죠. 온통 매수이다. 최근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오 거래일 빼놓고 온통 매수였다. 한 달 기준 이십육만 오천 주를 매수하고 있다. 사모펀드는 오늘 삼만 사천 주 매도했지만 십오만 삼천 주 매수이다. 보험 삼천백 주 매수, 투신은 육천사백 주 매도이다. 한 달 기준 투신 삼십일만 오천 주, 보험 십육만 삼천 주 매수, 금융투자만 육만 칠천 주 매도인데 매도폭이 크지 않다. 얘도 플러스로 전환되겠죠. 그래서 기관이 팔십이만 주를 매수했고요. 외국인은 삼만 삼천 주, 얘가 플러스 폭이 확대가 돼야 됩니다. 개인은 백삼십만 주 가까이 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이 매도폭이 더 증가하면서 그러면 긍정적인 흐름이 감지가 되겠죠. 자, 이제 제약. 오늘 기관이 만 삼천 주 매수, 외국인은 구만 이천 주 매도, 개인은 칠만 육천 주 매수였습니다. 자, 그렇지만 중요한 건 개인은 한 달 기준 육십만 주 매도, 외국인은 이십사만 주 매수, 기관은 삼십육만 육천 주 매수입니다. 자, 오늘 마찬가지로 삼형제가 나란히 자, 거의 칠천사백 주 매수하면서 이거래를 빼고 온통 매수였다. 그래서 제약 또한 연기금이 한 달 기준 십칠만 칠천 주를 매수하고 있다. 사모펀드는 오늘 이천사백 주 매수했, 매도했으나 한 달 기준 십일만 일천 주 매수이다. 투신, 보험, 금융투자 매수 물량이 크지 않았지만 사천육백 주, 천육백 주, 약 이천 주 매수가 들어오면서 투신은 한 달 기준 구만 사천 주, 보험은 만 칠천 주 매수, 금융투자는 삼만 사천 주, 매도폭이 크진 않습니다. 자, 삼형제 다 수급에 대한 전환점이 나타나고 있어요.
셀트리온의 어제 기준 신용잔고 비율 영 점 구일, 영 점 영일 퍼센트 줄었습니다. 자, 헬스케어의 신용잔고 비율 일 점 사오로 동일하다. 어제 기준. 자, 그리고 제약의 신용잔고 비율 일 점 사일. 자, 어제 대비해서 영 점 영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바닥권에 있다. 자, 제약의 흐름, 헬스케어의 흐름, 자, 수평이죠. 바닥에서. 셀트리온의 흐름도 자, 살짝 꺾여나가고 있다. 바닥에서. 중요한 건 삼형제다. 신용잔고 비율은 바닥권에서 응집하고 있다. 자, 셀트리온의 외국계 창구 장중 흐름인데요. 오늘 종일 에스씨증권 창구를 통해서 매수가 들어왔고요. 하루 종일 들어왔습니다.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 쪽을 통해서는 매도가 좀 나왔고요. 메릴린치 통해서도 매도가 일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어느 시간이 지나니, 지나니까 에스지를 통해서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왔던 부분이 이전과는 조금 다른 점이죠. 자, 지켜봐야 되겠지만 바닥권에서 무슨 개인과 외국인과 기관의 창구에 대한 흐름이 전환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켜봐야 되겠지만은요. 자, 그리고 신화는 늘 보이는 부분이죠. 이천이십삼 년 파워기업 셀트리온 이제는 신약 개발사 내실 성장 잡는다. 자, 그래서 램시마 에스씨, 자, 미국 시장에 출시가 되면 회사의 주력 제품이 될 것으로 기대하는 이유이다. 블록버스터 신약과 비교했을 때 판매 수량 기준으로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 중이다. 국보급 신약이 되리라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합니다. 램시마 에스씨 하나만 갖고도 셀트리온의 장기 동행할 이유는 충분하다. 여기에 유플라이마가 이십이조 시장에 출시가 되죠. 피비엠사에 등재가 되는 게 가장 첫 번째예요. 이미 고농도이고요. 구연산염을 제거해서 통증을 줄였고요. 세계적인 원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판으로 출시를 하기 때문에 이미 가격 볼륨에서는 타 기업들과 비교가 되지 않는다. 결국 피비엠사에 등재되는 게 이 유플라이마 시장 선점의 속도를 보일 거라 저는 그게 첫 번째 요소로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신약에 대해서 이미 에이디씨에 대해서 집중적인 투자가 오래전부터 됐었죠. 그리고 이중항체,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 경구용 항체 치료제, 항암 바이러스, 엠알엔에이 플랫폼, 많은 부분에 투자가 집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중 바로 에이디씨에 대한 부분이 가장 오랫동안 가장 많은 기업들과 확장을 통해 이어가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이면은 어느 정도 결과물을 볼 수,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신약 파이프라인 셀트리온 다양화하고 송도 제삼 공장 가동도 눈앞이다. 왜 삼 공장을 더 가동, 가동이 누구, 왜 삼 공장을 가동시킬까요? 자, 이제 새로운 삼 공장은 알고 계시겠지만 다품종 소량 생산입니다. 물량들이 신약과 함께 앞으로 나, 다가오는 이제 차세대 바이오시밀러들이 눈앞에 나오고 있죠. 그쵸? 아일리아, 프롤리아, 악템라, 졸레어, 그리고 기타 등등의 바이오시밀러와 함께 유플라이마, 램시마 에스씨, 그리고 베그젤마, 기타 등등의 바이오시밀러, 이제 블록버스터 약품 항체가 열 개가 확실히 넘어갑니다. 그리고 직판도 눈앞에 있죠. 특히 미국 시장. 자, 그래서 엠앤에이도 그 연장선에서 확대한 부분으로 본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지지부진하다면 결국 매입으로 저축을 더 하고요. 개수를 모아가고요. 어느 기준점이 되면 저는 주가는 폭등하리라 생각합니다. 지치지 마시고요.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결국 수급에 돌아오는 시간을 차분하게 기다리시죠. 주총이 이십팔 일이니까 과연 어떠한 흐름을 보일지 제 개인적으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